오늘은 우리 시니어님들께서 선착순으로 빠르게 받으셔야 하는 추가 지원금 소식이 있어 영상 바로 준비했습니다. 민생회복지원금 이십오만 원 외에 추가로 인당 삼십만 원씩 더 받으실 수 있는 새로운 지원금 정보인데요. 이건 민생회복지원금만큼 잘 알려져 있지 않아서 모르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지원금은 재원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즉 돈을 다 소진하고 나면 뒤늦게 신청하는 사람들은 못 받는 돈이라는 겁니다. 누구는 받고 또 나만 못 받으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선착순으로 받으셔야 하는 신규 지원금 인당 삼십만 원씩 어떻게 해야 받을 수 있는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 주변 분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를 위한 꼭 필요한 정보 시니어 전성시대입니다. 요즘 이런저런 지원금 소식에 다들 관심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알려드리는 지원금은 알아야만 받을 수 있고 또 선착순으로만 주는 지원금입니다. 즉 늦게 신청한 사람은 재원 소진 시 못 받을 수도 있다는 점 꼭 염두에 두시고 오늘 내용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잘 들어주세요. 티비, 냉장고, 김치냉장고, 전기밥솥, 식기세척기, 에어컨, 공기청정기, 제습기, 세탁기, 의류 건조기, 유선 진공청소기. 혹시 이 중에서 단 한 가지라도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거나 우리 집에 이거 바꿀 때가 됐는데 혹은 우리 집에도 이런 게 필요한데 생각하신 분들 계시다면 이 영상 잘 보셨습니다. 이런 것들을 구매만 해도 무려 삼십만 원, 삼십만 원을 정부에서 환급해 주기 때문인데요. 인당 삼십만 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가족이 사 인 가족이라면 삼십만 원 곱하기 네 명에서 총 백이십만 원을 환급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왔습니다. 단 미성년자는 불가합니다. 환급 대상이 만 십구 세 이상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그럼 아무 제품이나 사면 다 환급해주냐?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지원금 사업의 이름이 이천이십오 년 으뜸 효율 가전제품 환급 사업이거든요. 즉 최상위 등급 제품에 한해서만 환급을 해주는 겁니다. 즉 쉽게 말해 에너지 효율 일 등급 제품을 구매하면 인당 최대 삼십만 원씩 환급해 드리는 겁니다. 단 유선 진공청소기의 경우 현재 일 등급 모델이 없대요. 그래서 유선 진공청소기만 이 등급을 구매하셔도 환급 대상이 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 라벨이 이렇게 두 가지 모양이 있는데요. 이 중에 오른쪽 둥근 형태의 라벨이 부착된 제품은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이거 꼭 기억해 주세요. 왼쪽에 이 라벨 형태만 지원 대상입니다. 그런데 우리 시니어님들 요즘 날이 너무 더워서 에어컨 살까 고민 중인 분들도 계시죠? 지원 가능한 에어컨의 종류도 있습니다. 벽걸이형, 일체형, 스탠드형, 홈 멀티형이 가능한데요. 이 중 스탠드 플러스 벽걸이로 구성된 홈 멀티형의 경우 스탠드형 에어컨이 반드시 포함된 제품입니다. 단 천장형, 실내기가 두 대가 연결된 시스템 에어컨은 지원 대상이 아니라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이 제품들 중 에너지 소비 효율 등급이 반드시 일 등급이어야 한다는 것도 함께 기억해 주세요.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들이 환급이 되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리겠고요. 그럼 어디서 구매한 게 환급 대상이 될까요? 국내외 모든 매장을 대상으로 합니다. 홈쇼핑, 온라인 매장, 기업 임직원몰 등 구매처에 상관없이 지원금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유통업계에서는 가전 프로모션 경쟁이 시작됐는데요. 쿠팡에서는 정부 환급과 별도로 일부 상품에 대해 카드사별로 최대 오십만 원의 즉시 할인 혜택을 추가로 제공한다고 하니 이 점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즉 정부 환급 플러스 카드사 할인까지 더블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겁니다. 대표 상품으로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에이아이 무풍 콤보 갤러리 청정 홈멀티형 에어컨, 엘지 오브제 컬렉션 포도어 디오스 냉장고, 티씨엘 포케이 에이치디알 구글 티비, 위닉스 뽀송 제습기 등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최대 삼십만 원 환급이 되는 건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매 가격의 십 퍼센트를 환급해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최대 삼십만 원까지 환급해 드리는 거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그럼 나 유월에 구매했는데 그때 산 것도 환급을 해주나? 안타깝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십오 년 칠월 사일부터 구매한 제품을 대상으로 환급이 된다고 하니 칠월 사일 이후에 가전제품을 구매하신 분들께서는 꼭 환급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어, 난 칠월 삼일에 구매했는데 어떻게 안 될까요? 네, 아쉽지만 안 된다고 합니다. 환급 대상 제품인데 유월에 구매하고 칠월에 제품을 받았는데 저는 어떻게 안 될까요? 네, 아쉽지만 환급 대상이 아니라고 합니다. 거래 내역서 및 구매 영수증상에 표시된 구매 일자 기준이니까 이 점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한국에 살고 있는 외국인인데 저도 혹시 해주나요? 외국인은 지원 대상이 아닙니다.
렌탈을 한 경우에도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이십오 년 칠월 사일부터 최초 계약을 체결하신 경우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단, 서비스 비용 등을 제외하고 제품 가격에 대해서만 환급이 된다고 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언제까지 구매한 게 환급 대상이 되는 거냐? 이건 재원 소진 시까지 가능한데요. 만약 많은 사람들이 빠르게 신청을 해서 재원이 빠르게 소진이 된다면 뒤늦게 신청한 분들께는 기회가 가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선착순의 의미가 있는 건데요. 올해 가전제품을 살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이왕이면 조금 미리 구매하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겠습니다. 그럼 환급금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온라인 홈페이지 으뜸효율 환급사업 시스템 또는 모바일 앱에 접속해서 신청 가능하신데요. 칠월 현재 기준 시스템을 구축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팔월에 시스템이 오픈이 되면 이때부터 신청이 가능하신데요. 즉 팔월부터 신청이 가능하신 부분이니 팔월 이후에 신청을 꼭 하시기 바랍니다. 환급 가능 구매일 기준은 칠월 사일부터이고 환급 신청은 팔월 이후부터 가능하다. 요거 꼭 기억해 주세요. 자, 그러면 제출 서류로는 뭐가 필요하냐? 등급 라벨 사진이 있어야 합니다. 모델명, 효율 등급, 적용 기준 시행 일자가 표기된 이러한 등급 라벨 다들 아시죠? 이거 찍어서 보내셔야 하고요. 제조 번호가 기재된 명판 사진 필요하고 거래 내역서 필요합니다. 거래 내역서에는 구매자 성명, 전화번호, 모델명, 품목이 적혀 있어야 해요. 그리고 결제 영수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럼 구매처에서 우리가 뭘 달라고 하면 되냐? 거래 내역서와 영수증을 받으시면 됩니다. 거래 내역서에는 구매자 성명, 품목, 모델명, 상호 및 사업자 번호, 구매 금액, 구매 일자 적혀 있어야 합니다. 복잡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구매처에 달라고 하시면 됩니다. 또한 이런 게 복잡하신 분들께서는 가족이 대리 신청도 가능하니 위임장과 함께 주민등록 등본 또는 가족관계 증명서 제출을 통해 대리 신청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궁금하실 거예요. 구매자 명의가 아니라 다른 사람 신용카드로 결제해도 상관이 없을까? 환급금은 내가 받는데 카드는 우리 애들 거예요. 이런 경우 어떻게 될까요? 네, 가능하다고 합니다. 단, 구매 증빙 서류에는 구매자 성명이 꼭 기재되어야 하고요. 이 경우 타인 신용카드로 결제를 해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그럼 온라인 쇼핑몰에서 다른 사람의 아이디로 구매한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것도 가능합니다. 타인의 아이디로 구매했다 하더라도 거래 증빙 서류에 구매자의 이름이 확인이 된다면 신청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여러 명이서 나눠서 결제를 한 경우, 이것도 가능할까요? 네, 가능합니다. 구매 금액, 구매 일자, 상호 등 결제 내역 확인이 가능하다면 영수증이 여러 장이어도 상관없다고 합니다. 단 이 경우에 첨부한 영수증 금액의 총 합계가 구매 가격과 동일해야 하는데요. 예를 들어 삼백만 원 냉장고 한 대를 두 명이 백오십만 원씩 나눠서 결제를 했어요. 이런 경우 한 건으로 환급 신청이 가능하고요. 이때 환급 신청 서류 제출 시 결제 영수증 두 장을 모두 첨부하셔야 합니다. 신청자와 거래 내역서에 명기된 사람과 예금주가 모두 동일해야 지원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해 주세요. 그럼 할부로 구매한 것도 환급이 될까요? 네, 물론입니다. 할부 여부와 상관없이 거래 내역서 및 영수증에 기재된 구매 금액을 기준으로 지원 가능합니다. 한 개 품목을 여러 개 구매해도 받을 수 있나요? 네, 물론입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 내가 사려는 제품이 지원 대상이 되는지 이거 제대로 확인해야 되잖아요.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으뜸 효율 환급사업 시스템에서 지원 가능한 제품 모델명을 조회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칠월 구일 기준으로 시스템이 아직 구축 전이라서 확인할 수는 없지만 제품에 부착된 일 등급 라벨을 보시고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한 건 제품에 부착된 라벨의 효율 등급 기준으로 지원을 한다는 겁니다. 라벨이 일 등급인지 이걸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쿠쿠에서는 이런 제품들이 환급 대상이라고 하는데요. 밥솥, 식기세척기, 공기청정기, 제습기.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이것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가전제품 환급사업 삼십만 원 지원금에 대한 소식 알려드렸는데요. 올해 구매 계획이 있으셨던 분들께서는 늦지 않게 신청하셔서 인당 최대 삼십만 원의 지원금 꼭 챙겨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편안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